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이번에는 막스, 네, 막스 퍼플 칼라, 아, 보라 칼라 되겠죠. 아, 칼라 기가 막힙니다.
네. 너무 멋있죠?
칼라 예쁘고 디자인도 예쁘고, 네, 자, 최고 상품이죠.
네네. 네.
네, 너무 예쁘죠.
세상에.
이게 소매가 퍼프 소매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부흥하면서 거기다가 저 레이스로 해서 어, 사다리 레이스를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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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그래서 예, 사다리 레이스를 해서 어, 안에 이제 팔 살이 살짝 보이면서 시원해 보이는 느낌. 네, 예쁘죠? 그 뒷라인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앞에 요 단추는 싸게 단추거든요.
네, 네, 싸게 콩단추로 해가지고 어, 아주 여성스럽게.
제원단으로. 네네. 이렇게 다, 네네.
네,
그리고 여기 어깨선에는 완전 어깨가 아니에요.
네,
어깨 앞으로 내려오면 여기 이제 살인이 약간 살인을 많이 잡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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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이렇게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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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사실 이렇게 옷이 큰 옷이거든요. 이렇게 벌리면.
근데 날씬해 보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옆 라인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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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트임에. 그러면서 여기 이제 레스가 사다리식으로 이렇게 하얀 색깔 저기 바지가 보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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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 살짝 네네.
사다리 레스로 해서, 네, 네, 네,
그걸 이제 모양을 우리가. 근데 사실 이 사다리 레스를 옷할 적에 바지고 어디고 한 바느질 힘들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진짜 힘들어. 보통 저기 뭐야 <laughs> 공장에서 안 해주려고 그래요. 진짜 이거 힘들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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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이거 어려운 과정이에요. 사실 우리 고객님은 별거 아니겠지 하는데도 이게 아니에요.
네,
지금 이게 그냥 일자가 내려가가 아니라 굴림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네, 굴려.
네,
이게 이게 상당히 요, 이렇게 볼까요? 내가 얼마나 많이 들어갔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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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게 요 정도 이렇게. 네.
프리를 주고 이렇게 해서 뒤에 턱시도 입은 것처럼 뒷라인이 약간 길어서 아주 나풀나풀하게, 네, 아주 예쁘게 돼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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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렇게 해서 이거 보면은 다시는 지금 우리 모델님이 참고로 육십육 사이즈로 입는데, 그 다시는 딱 육십육 사이즈 옷 같잖아요.
상당히. 어.
근데 저건 칠칠팔팔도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또 목선도, 목선을 하나를 이게 저기 뭐야 차이나식이 한 게 아니에요.
네, 네, 네,
제원단으로 이게 심이 있게 두 개를 똑같이 해놨어요.
네, 네, 네,
똑같이. 보통 이런 식이면 레스를 속 안에 넣던지 바깥으로 넣던지 그런 식이거든요.
네, 네,
제원단으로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깔아가 차이나식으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갈 일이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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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는 또 이렇게 두 원단이 똑같은 원단이 이렇게 차이나식으로 이렇게 딱 두 개가 들어갔어요. 힘이 딱 있어갖고 여기 목선도 멋스러우면서도 이 앞선도 괜찮고 어깨선 보통 소매까지 뒷선까지 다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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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죠.
너무 진짜 어.
네, 네, 완벽한 상품입니다. 예.
진짜 이거는,
막스, 막스, 어, 이 자켓, 자켓형이 이제 블라우스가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이게 뭐 자켓 입은 것처럼 말이죠.
음.
뒷라인도 그렇고, 어, 아주 예쁘죠.
이런 애들은 또, 또 뭐라고 할까, 민낯이 원피스 입을 적에 그냥 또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렇게 입어도 예쁘고요.
뭐, 뭐, 네, 바지나 아무데나 뭐 청바지나 아무렇게나 입으셔도 상당히 앞선도 괜찮지만 뒷선도 얼마나 멋있어요.
뭐, 아, 평소에 입던 그냥 바지 입어도 예쁘고, 뭐, 어디다 입어도 예쁘죠. 네. 음. 네. 네. 네.
진짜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린넨 칼라도 너무 예쁘죠.
네네, 네, 네네,
예. 네, 퍼플 칼라. 지금 저 와이드 통바지 백색에다가, 와이드 통바지 백색은 안에 안감이 장착이 돼 있어서 어, 비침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음, 네. 이제 안감 보여드리죠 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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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다리 이쁘지도 않는 다리도 보여드리겠네.
예.
요런 식으로.
안감이 돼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비침 없이, 네, 네,
이 면도 시원해요. 면. 그리고 땀 흡수도 괜찮고.
네.
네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예, 와이드 통바지에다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잖아요.
네. 음, 음.
완벽한 패션을 갖춘 거지 않습니까?
네, 요런 식으로 상당히, 음, 네.
이렇게 하면은 뭐 어디 가셔도 아유야, 옷 진짜 잘 입었다, 이렇게 뭐, 뭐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너무 예쁘죠? 네, 막스 자켓형 블라우스.
어.
네, 특히 네, 따끈한 신상.
이거 지금 따끈따끈하게 지금 오늘 딱 나온 떡처럼, 떡처럼 따끈따끈하게 맛있게, 맛있게 나온 옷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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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진짜 지금.
네, 네. 앞에는 핵심인데 뒤에는 턱시도 입은 것처럼 아주 나풀나풀한 거가 뒷라인이 아주 또 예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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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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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뒷라인이.
상당히 앞면도 진짜 너무 멋스럽지만 소매단도 너무 멋스럽고 뒷면도 약간 망토 비슷하게 약간 굴림이 있어서 멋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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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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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당히 진짜 진짜 이렇게 칼라 내기 힘들어요.
칼라도 너무 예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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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이렇게 어렵게. 진짜 어느 집에 이런 칼라 못 내요.
맞습니다.
진짜 만옥가든에서 이렇게 내지.
막스, 어, 어, 막스, 어, 예, 블라우스형, 뭐죠, 자켓형 블라우스 육만 구천 원, 와이드 통바지 육만 구천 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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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것만 하면 완벽한 패션이 되겠습니다. 네,
보통 그리고 올해 또 보면요, 이런 원색적인 칼라, 그린 칼라, 이렇게 부, 저기 보라 칼라가요, 또 유행이래요.
네, 네.
우리 이제 도매들이 사장님들이 또 먼저 알잖아요.
맞습니다. 음, 음. 네,
내가 엄마 이거 너무 그거, 아유 그렇지 않도 유행되는 옷을 만들었네? 또 그러는 건데, 그러면 제가 듣기 또 좋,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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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저희도 가다가 백화점도 많이 다녀요. 또 공부하기 위해서 내가 거기 뭐 살려는 게 아니라 눈으로 또 나도 봐야지 이 옷을 우리 고객님들한테 또 우리 저쪽에도 이렇게 해서 또 옷을 또 만들어 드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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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칼라도 그러고 옷도 또 공부하는 시기예요.
네, 네.
저희도 많이.
저희 상품은 다 거의 백 퍼센트 린넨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 그저 외출복용이지 뭐 저 허드렛 일 할 때 입으시는 그런 상품은 아니겠습니다.
네. 어. 음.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이렇게 소비자하고 생산자하고 직거래가 되기 때문에 이런 가격에 드릴 수가 있는 거지, 실제 매장에 가시면은 다문 이삼십만 원씩이라도 줘야 되지 않나. 뭐 좀 뭐 저도 다른 영상을 이렇게 유튜브 찾아보다 보니까 뭐 윤땡땡 뭐 어떤 뭐 저 이러는데 뭐 바지 하나에 사십삼만 원, 막 사십팔만 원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저거 뭐야?
그랬더니 보니까 아니 뭐 우리 원단 쓰는 거 다 똑같은 원단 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또 디자인도 다양하게 하지도 못해요, 사실. 이거 이만큼 디자인을 하려면은 아주 숙련된 디자이너를 몇씩 두고 해야지, 그 자기 혼자 주먹구구라 말이지 뭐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이게 디자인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 만남을 참 뭐 행운이다 생각하시고서 많이 구매를 해주셔야 계속 새로운 신상을 이렇게 만들어내서 또 구매를 하실 수 있다. 착한 가격에. 제가 숫자를 어느 정도 만들어야 이런 착한 가격에 공급을 할 수가 있지, 이거를 말이죠, 한 대여섯 번이나 뭐 열 번이나 밖에 못 만든다. 이러면 가격이 확 올라가죠.
아니, 그러면 사오십만 원 줘야 돼요.
음. 맞습니다. 네.
우리 이거 장수가 나가는 데서 거기서 또 감해주는 거죠.
네, 네, 예. 네. 저희,
우리가 보통 우리 공장이 있으면서도요, 이게 다양하게 옷 나오려면 지금 아홉 군데를 공장을 돌려야 돼요.
네. 아, 하청을 줘야 되고 이렇게 하죠.
그러면 우리 이제 디자이너 서너 명 있어. 걔네 발에 불나요. 원단 가게 가지, 씨앗이 공장, 또 이 자, 요게, 요런, 요런 것도 또 자, 자뿌리 하는 요런 네스 공장이고 어디고 다 또 염색하고 뭐하고 보면요.
네. 네. 네.
또 거기에다가 또 수 넣죠. 또 수 공장 해야지.
네.
어머, 완전 노동이죠, 이게. 응.
맞습니다. 그래서 이 소량으로 하게 되면은 단가가 확 올라와서 그 저희가 간혹 그저 못이나 뭐 이런 음, 그 상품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공장에서는 옷 하나에 뭐 팔만 원, 십만 원씩 받아요. 공임을 십몇만 원씩 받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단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 좀 그 많이 구매를 해주셔야 이렇게 저가로다가 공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게 거기는 옷을요, 하루에 딱 두 개더니 하나밖에 못 만들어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하나, 두 개. 딱 두 분이 하거든, 두 부부가 하는데 더 이상 안 받아요. 더 이상. 딱. 응.
그래서 예, 고객님께서 지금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제가 계속 이렇게 공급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응.
네, 네, 네,
그렇죠. 이게 만옥가든 올해까지 저희가 하고 싶은데 우리 고객님들이 자꾸 주문하면 내가 매번 많이 자꾸 신상을 만들어준데 그러지 않으면 저희 딱 이거 안 하고 도매만 딱 해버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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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네. 응.
네.
네.
막스 디자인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하시고 만옥가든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